오늘 본문에는 곡과 마곡, 곡이라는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2절 한번 보시죠. 인자야, 너는 마곡 땅에 있는 로스와 메섹과 두발 왕 곧 곡에게로 얼굴을 향하고 그에게 예언해라. 곡은 마곡이라는 땅의 주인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마곡이라고 하는 땅에는 로스와 메섹과 두발이라는 나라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곡이라는 것은 나라를 지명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서 어디까지 한 영역, 땅을 뜻하는 게 마곡입니다. 예를 들어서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 이런 뜻입니다. 아시아에 얼마나 많은 나라가 포함되어 있습니까? 아시아에는 중국도 있고 한국도 있고 일본도 있습니다. 이거 다 합쳐서 아시아라고 하듯이 마곡이 이런 개념입니다. 마곡 땅에는 로스가 있고 메섹이라는 나라가 있고 두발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이 마곡 땅 전체의 왕이 곡이라는 뜻입니다. 유럽의 왕, 아시아의 왕, 중동의 왕 이런 뜻입니다. 마곡의 왕, 곡. 근데 이 곡은 마곡 땅의 왕일 뿐만 아니라 이제 5절 하반절을 한번 보십시오. 5절 하반절 보시면 바사와 구스와 붓과 고멜과 그 모든 떼와 북쪽 끝에 도갈마 족속의 왕이기도 합니다. 이제 마곡이라고 하는 땅은 정확하게 어떤 땅인지 밝혀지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바사와 구스와 붓과 고멜과 도갈마라고 하는 이 지역들은 전부 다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하고 있으면 이스라엘을 이렇게 사방에서 에워싸고 있는 나라들입니다. 그러니까 마곡 땅의 왕 곡은 마곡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을 전체를 둘러싸고 있는 이 연합국의 왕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의 입장에서는 마곡 왕은 그냥 왕이 아니라 이스라엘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온 세상의 왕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온 세상의 왕이 마곡입니다. 강력한 힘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둘러싸서 위협하고 있는 왕. 지금 이 에스겔의 말씀이 이제 비유의 말씀이니까 여기 기록되어 있는 이스라엘은 이제 육적인 이스라엘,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뜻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 영적인 이스라엘을 뜻하겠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 그러면 이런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을 사방에서 에워싸서 공격하는 이 마곡의 왕은 누굴까요? 이제 우리는 이런 대답을 하면 오늘 우리를 둘러싸서 우리를 공격하고 있는 세력은 마귀 사탄이다 이렇게 우리 이야기를 하겠지만 초기 기독교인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마곡 땅의 왕 곡, 지금 이 성경을 문자적으로 보고 있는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초기 기독교 때에 예수님 당시에 마곡 땅의 왕 곡이 누구라 생각하겠습니까? 온 이스라엘 주변의 나라가 다 누구의 속국인가요? 지금 다 로마의 속국입니다. 그러니 마곡 땅과 그 왕 곡을 로마와 그 황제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4세기가 되면서 기독교가 로마의 국교가 되어버렸죠. 그럼 이제 그때부터는 곡과 마곡이 누가 되었을까요? 당시 강력한 힘을 가지고 이제 하나님의 나라 로마를 위협했던 고토족이라고 하는 나라를 마곡 땅과 곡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 고토족도 기독교가 들어가서 기독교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곡과 마곡이 아라비아 군대가 되었습니다. 아라비아 지역. 그런데 나중에 저 몽골과 징기스칸을 곡과 마곡으로 보았고, 이거 다 역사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터키를 곡과 마곡으로 보았습니다. 그러다가 16세기 들어오면서 중세시대에 유럽 전체가 다 기독교의 나라가 되어버렸죠. 유럽 전체가. 그러다가 16세기에 종교개혁이 일어났습니다. 종교개혁자들의 눈에는 이제 누가 곡으로 보일까요? 누가 마곡이고 누가 곡으로 보이겠습니까? 교황이, 카톨릭과 교황이 곡과 마곡으로 보이겠죠. 18세기가 지나서 문해혁명이 일어나고 19세기 공산주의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면 자본주의가 다 기독교 나라 아닙니까? 자본주의의 입장에서는 곡과 마곡이 누구로 보이겠습니까? 이제 공산당이 곡과 마곡으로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러시아와 중국을 곡과 마곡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 이렇게 역사가 흘러갈 때마다 곡과 마곡이 계속 바뀔까요? 끊임없이. 그 이유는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죄가 뭔지를 모릅니다. 죄가 뭔지를 모르니까 태어날 때부터 사람들은 다 자기가 옳다라고 생각하며 태어납니다. 태어날 때부터 내가 옳습니다. 이걸 죄라고 인식하지를 못합니다, 사람들은. 그래서 자신의 신념, 자신의 이념, 여기에 반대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원수가 되겠죠. 이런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왔습니다. 죄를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니까, 아, 내가 죄인이구나. 이건 압니다. 이제 들었으니까. 아, 내가 죄인이구나. 그런데 이제 나는 그냥 죄인이 아니라 예수 믿고 거듭난 죄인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난 죄인이야. 그런데 그냥 죄인이 아니야. 거듭난 죄인이야. 그러니 예수를 믿고 이 성경 말씀대로 살아가는 나는 물론 한편의 죄인이라는 거 내가 인정하지만 죄가 있으니까, 그러나 나를 통해서 성령님이 하신 일들은 거룩하고 선해. 그래서 이 사람들이 내가 하는 행위들이 성령 하나님을 의지해서 성령이 나에게 하도록 했으니까 이건 다 거룩하고 선한 일이라고 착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이 하셨으니까요. 내가 한 게 아니라 성령이 하셨으니까. 내가 한 게 아니고 성령이 하셨는데 이거 어떻게 이게 죄가 되고 악이 되나? 이런 입장에서 보니까 이런 성령의 일을 방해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뭐가 되겠습니까? 다 원수가 되겠죠. 다 원수가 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곡과 마곡이 되어져 버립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데 성령이 나를 통해서 나에게 감동 감화를 주어서 이렇게 좋은 일들을 하고 있는데 이런 일들을 방해하는 저들은 전부 다 곡이고 마곡이고, 그래서 역사 이후로 끊임없이 곡과 마곡이 사람, 어떤 대상으로 끊임없이 나오는 거죠. 편을 가릅니다. 예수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여기에 반대하는 세상은 곡과 마곡. 근데 성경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하는 이야기는 너도 예전엔 하나님의 원수였다. 이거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죠. 너도 태어날 때는 하나님의 원수로 태어났다. 죄 중에 태어났고 죄 중에 살아가고 있는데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 그래서 이 구원의 은혜가 내 안에 들어오면 성도는 내가 얼마나 죄인인가, 나는 정말 전적인 죄인이구나 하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 사실을 알면 하나님과 원수된 저 세상을 편을 갈라서 내 편, 네 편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을 손가락질 할 수가 없죠. 나도 똑같은 죄인이거든요. 그래서 구원이 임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성도는 네 편, 내 편을 가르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원수였던 나를 구원하신 것처럼 이 세상도 저들도 알지 못하는 저들도 구원해 주십시오. 나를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셨던 것처럼 저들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라고 불쌍한 구원의 대상으로 바라보게 되겠죠. 그러니 곡과 마곡을 나를 대적하는 기독교의 가치와 믿음을 대적하는 어떤 단체, 어떤 사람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런 거 아닙니다. 곡과 마곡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예수님을 대적하는, 우리 쉽게 마귀 사탄이 다 곡과 마곡입니다. 이 세상은 다 마귀가 공중 권세를 잡고 있죠. 쉬운 이야기입니다. 어렵게 누가 예수님 다시 오실 날 누가 곡인가 이런 거 생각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누가 적그리스도인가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마귀 사탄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이제 8절 한번 보십시오. 8절. 여러 날 후 곧 말년에, 여기서 말년이라고 하는 단어가 종말이라는 뜻입니다. 종말에, 종말은 언제가 종말인가요? 예수님 십자가에 달린 그때부터가 종말입니다. 그러니 이 곡과 마곡, 마귀 사탄은 언제부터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을 본격적으로 공격을 하냐면 예수님 십자가에 달린 후부터 본격적으로 공격을 시작을 합니다. 계속해서 보시죠. 8절. 여러 날 후 곧 말년에 네가 명령을 받고 그 땅 곧 오래 황폐되었던 이스라엘 산에 이르리니 그 땅 백성은 칼을 벗어나서 여러 나라에서 모여 들어오며 이방에서 나와 다 평안히 거주하는 중이라. 자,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러 나라 이방에서 모여가지고 하나님의 땅에서 평안히 거주하고 있습니다. 여러 나라 이방에서 모여서 하나님의 땅에서 살고 있는, 평안히 살고 있는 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할 것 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십자가에 모인 하나님의 백성들, 이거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십자가로 모인 하나님의 백성들, 이들의 특징이 이제 11절입니다. 이 11절이 오늘 곡과 마곡의 핵심인데 11절 한번 보십시오. 11절, 곡이 말하기를 내가 평원의 고을들로 올라가리라. 성벽도 없고 문이나 빗장이 없어도 염려 없이 다 평안히 거주하는 백성들에게 나아가서. 자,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가지고 살고 있는데 이건 구약 그림자고 신약식으로 이야기하면 십자가 아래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십자가 아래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보십시오. 11절에 성벽이 있나요? 없나요? 성벽이 없죠. 문이 있습니까? 문도 없습니다. 빗장도 없습니다. 그러면 내 안전을 지킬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지킬 수가 없죠. 그런데 어떻게 살아가고 있다고요? 평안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요? 예수님이 나의 성벽이고 예수님이 나의 문이고 예수님이 나의 빗장이기 때문에, 예수님만으로 만족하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마곡 땅의 왕 곡이 이 백성들을 공격하는데 어떻게 공격하는지 보십시오. 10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날에 내 마음에서 여러 가지 생각이 나서 어떻게 공격한다고요? 악한 꾀를 내어서 공격을 합니다. 그러니 이 마곡 땅의 왕 곡은 무슨 물리적인 공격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악한 꾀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이후로 곡이 등장을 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공격하는데 악한 꾀로 공격을 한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다시 한번 보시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있나요? 11절에 성벽도 없고 문이나 빗장도 없고 그런데도 평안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만으로 만족하니까요. 그런데 이런 백성들을 사탄이 와서 악한 꾀로 공격을 하면 그 악한 꾀가 뭐가 되겠습니까? 성벽 만들어야지. 그렇게 살면 되겠니? 문도 만들어야지. 사람들이 쳐들어오면 어떻게? 빗장도 만들어야지. 예수님만 의지한다고 해서 먹고 살겠니? 너 노력해야지. 미래를 준비를 해야지. 이렇게 나오는 게 사탄의 악한 꾀입니다. 이 악한 꾀에 넘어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성벽을 만들겠죠. 문과 빗장을 만들고 내가 살아가야 할 것들을 챙기기 시작할 겁니다. 이게 예레미야 2장에 나오는 사람의 죄 두 가지. 첫째는 생명이신 하나님을 버린 것, 나의 성벽이신 예수님을 버린 것. 그래서 내가 나를 살리기 위해서 내가 성벽을 쌓아가는 것. 이게 첫 번째 죄고, 두 번째 죄는 내가 나를 살리기 위해서 이제 스스로 웅덩이를 파는데 이게 터진 웅덩이. 이게 선악과 사건 이후로 마귀 사탄이 끊임없이 사람을 유혹하고 공격하는 악한 꾀입니다. 끊임없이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멀어지게 하려고, 나의 방패요 나의 성벽이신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해서 내가 나를 살리기 위해 힘쓰고 애쓰게 만드는 이게 곡의 공격입니다. 십자가 사건 이후로 마귀 사탄은 우리를 이렇게 공격을 합니다. 그럼 이제 사탄이, 곡이 우리를 어떻게 공격하는지를 알았습니다. 공격을 알았으니까, 공격을 모르면 방어하기가 쉽지 않은데 공격을 알면 방어가 되겠죠. 그런데 이 공격 방어가 될까요? 안 될까요? 이건 알아도 방어가 안 되는 겁니다. 아무리 기도하고 아무리 성경을 봐도 이건 방어가 안 됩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다. 성경에 분명히 기록이 돼 있죠. 아무리 아무리 이 강단에서 성도들에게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입니다 라고 외쳐도 그렇게 말하는 목사부터 저부터 돈 좋아합니다. 돈 싫어하시는 분 계십니까? 아무도 없죠. 탐심이 우상숭배입니다. 아무리 외쳐도 탐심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급하면 나옵니다. 이건 방어가 됩니까? 안 됩니까? 이거 방어가 안 됩니다. 어제 한 권사님이 저에게 목사님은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탐심 달라고 기도 안 하십니까? 이런 저에게 질문을 하시는데, 아유, 제가 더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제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주변 교회 다 채워지고 우리 교회 채워주십시오 그랬는데 이제는 제가 그렇게 기도 안 합니다. 하나님, 저 이러다가 이제 한국 돌아갈 판입니다. 얼마 못 버팁니다. 제가 그러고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그러다가도 아, 내게 주신 은혜가 넘치는군요. 주여, 이 은혜가 족합니다. 저도 그럽니다. 그러니까 사탄의 공격은 알아도 방어가 안 되는 공격입니다. 이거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은, 우리가 더 경악해야 할 사실은 이 곡과 마곡을 저와 여러분에게, 성도들에게 보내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게 더 경악스럽죠. 7절 보십시오. 오늘 본문 7절. 너는 스스로 예비하되 너와 네게 모인 무리들이 다 스스로 예비하고 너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될지어다. 곡을 향해 우두머리가 되라라고 명령하신 분이 누구신가요? 하나님이십니다. 곡을 향해 가서 내 백성을 악한 꾀로 꾀어라 이렇게 명하신 분도 누구신가요? 하나님이십니다. 아니, 마귀 사탄의 공격은 우리가 알아도 방어할 수가 없는데, 그런데 이 마귀 사탄을 우리에게 보내신 분도 하나님이라 하십니다. 왜 하나님 왜 이렇게 하실까요? 하나님이. 첫째는 교만해지지 말라고 이러십니다. 내가 한순간이라도 착한 일, 좋은 일 했다가 진짜 내가 변한 줄 알고 진짜 내가 선한 사람이 된 줄 알고 그렇게 착각하며 살아가지 마라. 그래서 마귀 사탄 우리에게 보내서 끊임없이 공격하게 하고 우리는 그 공격 방어를 못하고 넘어가게 하고, 얼마나 네가 죄인인가를 알아라고 우리에게 마귀 사탄의 공격 허락하셨고 우리는 그거 방어가 안 됩니다. 둘째는 나는 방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오늘도 지금 성벽을 쌓고 문을 쌓고 빗장을 겁니다. 그런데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은 이미 십자가에서 이겼습니다. 이거 알아라고 하나님께서 마귀 사탄을 우리에게 보냈습니다. 자, 우리 요한복음 16장 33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 너무너무 유명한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우리가 왜 환난을 당할까요? 마귀의 공격이 나에게 들어오고 내 이 육신의 본성이 마귀의 공격과 어우러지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들어오는 환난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오늘도 마귀의 공격 앞에 아이고 맞아, 성벽 쌓아야지, 아이고 문을 세워야지, 아우 빗장 걸어서 만들어야지. 나는 연약해서 성벽도 쌓고 문도 세우고 빗장도 걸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담대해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나는 연약합니다. 내 본성은 세상에 걱정을 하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열심히 성벽을 쌓고 웅덩이를 파지만 예수님 계속 나에게 하시는 말씀은 담대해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이 사실을 알 때 성도는 웅덩이를 파면서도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이것이 믿음의 역설입니다. 육으로는, 이 육신으로는 마귀의 유혹, 공격 이길 방법이 없습니다. 기도하면 이깁니까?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저 기도해서 이겼다는 분 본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기도했더니 여러분의 욕망과 여러분의 그 이긴 적 있으십니까? 잠시 잠깐은 그래 했지만 돌아서면 똑같습니다. 오히려 기도하신다는 분 치고 겸손한 분 별로 못 봤습니다. 물질로 선교하고 봉사하시는 분들 중에 겸손한 분 별로 못 봤습니다. 기도하면 이긴다고요? 못 이깁니다. 마귀 사탄의 유혹은 기도해서 이기는 거 아닙니다. 기도해서 이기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절규가 로마서 7장 21절에 내가 한 법을 깨달았느니 내 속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이 나를 사로잡는도다. 죄의 법이 나를 사로잡습니다. 어떻게 이깁니까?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난 이렇게 약하고 약합니다. 근데 이어지는 사도 바울의 고백이 그러나 나의 구주 예수는 이 세상을 이겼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그러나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을 이겼습니다. 이게 성도가 누리는 평안입니다. 세상이 묻습니다. 야, 너 하나님을 믿는다며, 너의 하나님 전능하시다며, 근데 너 왜 그렇게 세상 쫓아다니며 살아가니? 우리는 뭐라고 대답해야 되나요? 예, 저는 약합니다. 나는 불안합니다. 나 이거 안 하면 미래가 두렵습니다. 그래서 세상 쫓아가지만 나의 주는 세상을 이겼습니다. 이게 성도의 역설이고 성도가 누리는 평안입니다. 세상은 이걸 이해 못합니다. 세상은 이런 이야기하면 야, 참 핑계도 좋다 이렇게 비웃지만 이게 사실입니다.
육신으로 살고 있기 때문에 세상 쫓아갑니다. 그러나 내 안에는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이 계십니다. 끊임없이 예수님이 두려워하는 나에게 이야기하는 거죠. 담대해라. 내가 세상을 이미 이겼다. 근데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다고 이걸 가지고 야, 우리 목사님이 그러는데 육신으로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고 예수님이 다 이기셨대 이러면서 죄에 대해서 전혀 경각심도 없고 죄를 짓는 거에 있어서 자유하시는 분들은 정말 아무것도 지금 이해를 못한 거죠. 아시죠? 성도는 세상 쫓아가는 내 삶을, 내 육신을 미워하는 사람이 성도입니다. 우리 다 살펴보았습니다. 에스겔 36장 31절에 주의 영이 임한 성도는 자신의 죄와 가증한 일로 인해 스스로를 밉게 보더라. 세상 사랑하는 내가 밉습니다. 이게 성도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렇게 이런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이 나의 구주라는 사실 앞에 평안을 누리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이 정말 받아들여지는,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나는 약해서 세상 쫓아가지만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은 세상을 이겼습니다. 이 말씀 앞에서 평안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